어허, 하이, 하이.
Hi. 아직 방송 켜져 있다. 바로 조용해지는 거 봐라. 너 도와주러 갈 사람이 있어? 우리 파티원 중에?
모르지?
대원 한 명 구제해달라는데?
그 구제될 사람 난데?
그니까 꽃바님이신가?
<laughs>
어, 어디 가시는데요?
저 원래 좀 텐션이 좀 높습니다.
그러면 이거 어때요, 우레님?
음.
서로 대원 구제작전? 오케이! 파티, 파티 구했다. 지옥의 파티가 와버렸구만.
어? 어? 아, 아직 던지지 마세요. 저 스킬 잘못 들었어요.
벌써부터 헬파시구만.
아, 아,
와, 얘, 이거
아,
<laughs>
왜
그럼, 그렇다.
방금,
나크파 때가 생각나지?
음, 그래요.
아,
아,
아, 방금 카던 돌고 와가지고.
아니
<laughs>
아유, 이거 <laughs> 나크파
어떡해. 아니 힐인들 찍고 오셨습니까?
아, 아, 그럼요, 휘린드.
생각나는데.
아,
아니, 근데,
아, 저 부대기 스킬을 아주 그냥.
뭐야.
오빠, 꼬리!
이거 죽으러 온 거, 죽으러 온 거.
<laughs> 죽으러 온 건데, 저희.
아,
회장.
저희 죽으려고. 아니 설마요.
아, 왜, 왜, 왜?
우리 막 이렇게 <laughs> 막 나가는 파트는 아니에요, 아빠님.
어?
왜, 왜 죽어? 뭐가 문제인데?
어?
제가 스킬 잘못 들어.
우레님 스킬 잘못 들고 왔대.
그렇지.
아, 뭐야.
얼른 죽여줘.
우레님 잘 죽지도 않는데, 저거.
쭈빼기.
아, 됐다. 야, 피 많이 깠는데?
와, 많이 깠다, 많이 깠다.
야, 나 수리도 해야 된다.
나 희망이 가득 찬 파티다.
어.
야, 우리 나크라세나 두 시간 반 try하고 못깬 파티시잖아? 이거 내 <laughs> 구성 인원이. 뭐야. 야, 헬파 딱 모였네.
제가 말하지 않았어요. 두 시간 삼십 분 중에 거의 두 시간을 수다 떤 팟인데.
<laughs> 맞아.
<laughs>
포카.
저 죄송한데 그 님들 체력이 왜 그래요? 아니, 우레님이 피가 제일 없잖아.
어, 성부.
고생, 쭈빼기.
레, 레이저, 레이저.
아,
어, 내가 죽었어.
아니,
이거, 이거, 깃털 쓰지 말죠.
꼬리.
아니 나 음식 먹었다니까?
아니,
괜찮아, 나 깃털, 깃털 전사야.
아, 나도 죽겠는데?
아, 깃털.
아, 나 포션 안 먹어, 이씨. 아니 잠깐만, 아빠님 우레님 빼고 님 오셔야 될 것 같은데요?
바닥.
아빠, 어, 나 잡혔어! 앙!
야, 우리 그 무력화 딜러 없어!
어, 아, 앙!
놔줘! 우리 우레님 없단 말이야! 놔줘!
자, 잘 있어라, 세상아!
놔달라고!
아,
개, 개판이구만, 개판이야.
야, 성현아, 너가 죽으면 안 되냐? 나, 나, 내 굿 아까워. 방금 수리했단 말이야.
인, 인성 봐, 와.
아니, 내가 죽을 순 없잖아요. 음식까지 먹었는데. 빨리 죽어. 나 음식 먹었다니까?
들어오.
아, 빨리 죽어.
아, 그리고 아마 다음 판도 한 판 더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아!
아, 아, 아깝다. 아.
많이 깠어, 많이 깠어. 괜찮아. 어, 좋아.
왜요?
어.
왜 한 판 더 하죠?
시작이 좋아. 시작이 반이야. 내 시작이 반이야.
아, 그 어떤 그 제가 아시는 분이 한 판만 더 해달라 그래가지고 베르투스.
아, 오케이, 오케이. 그 한 판 끝날 때 저희 한 다섯 판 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세수하고 와야겠다.
아, 이거 갑자기 타오레님 트롤 하시는데 갑자기?
아니, 아, 아침에 잘만 하던 양반이 여기
아니, 왜?
하기 싫은가 봐 그냥.
오자마자.
<laughs>
아, 고의가 아니에요.
아니.
아이고, 성현님, 저희 이건 눈치껏 빠져야 될 것 같은데, 저희.
하기 싫은가 본데.
<laughs>
아, 뭐야, 음식 효과 사라졌어. 안 죽어도. 아, 괜히 먹었네.
A few moments later.
우레님 오시면 가죠. 우레님 똥 싸러 가신다 했나?
맞습니다. 예? 저요?
아니, 갑자기?
저, 저 세수하고 온다 했는데?
아, 세수, 세수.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럴 수 있지, 그럴
와,
<laughs> 어.
수 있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걸 이렇게 또.
한 명 똥쟁이로 만들어버리네.
<laughs> 아유, 그 미안하게 됐으다. 내가, 내가 착각했으다.
리얼로.
아.
오케이, 오케이. 피 딸고 시작했으니까 이제, 아, 아.
와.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그럴 수 있어.
아.
어?
근데, 근데 만약에 제가 끼면 거기서 누구 누구가 빠지는 거예요?
어.
대원 두 명 중에 더 많이 죽는 사람 일단 빠졌다가,
또 이거 게임인데.
꼬리.
일단 가능성 있는 사람 살려야지.
아, 나 꼬리 해픽이 없어, 나.
어, 꼬리! 저도 없어요. 아, 이거, 누구는
저도 없어요.
누구야, 누구야?
죽는다.
어이씨.
그, 죄송한데 둘 중 한 분은 일 수레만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오케이. 일수래.
둘 다 이 수레 하면 누구 빼야 될지 모르겠거든요?
네네. 네네네.
<laughs> 아니, 그거 너무 사이좋게 대본 두 분 죽으시는데.
그 죄송한데 그, 그 제가 커버할 수 있는 범위가 아닌 것 같은데.
성현님, 저희, 눈, 눈빛 교환 됐죠, 저희 지금? 오케이, 확인.
아, 아니요. <laughs> 이거는. 한 대만 맞아줘. 아!
어?
<clears throat>
이게 맞지?
뭐야, 나야? 아. 야, 비, 비켜봐.
오케이.
어, 간다.
지금 삼 대 이예요, 삼 대 이.
저 폐 때려왔어요, 뿌.
오케이, 귀엽네요, 좀.
너무 큰데.
<laughs> 좀 세요, 그리고.
A few moments later.
아, 뭐야?
응급치료 왔는데.
아, 사, 사 대 삼.
사 대 삼, 오케이?
사 대 삼.
팽팽한 매치다.
성현님이 사예요.
가자, 베르투스. 저놈들 물어뜯으러.
블리스, 블리스, 블리스!
잘한다! 아, 미친 새끼!
<laughs> 잘한다.
오케이, 잘한다. 아,
주인을 못
어어어!
뭐야, 이게 왜 맞는데, 이게.
알아보고.
이게 게임이냐?
아사.
지금 성현이 방금 한 번 웃었고요.
아사.
<laughs>
사 대 사다.
아니, 이게 게임이냐고.
성현이 한 번, 아!
아, 엄청 웃기네.
나 죽는다.
아니,
아!
어! 어!
사, 오.
아!
오 대 사.
아니, 이거 살려줄 사람.
어, 어, 어.
아, 어.
어, 형님, 제가 살려줄게요.
나, 나 죽으면 니트 탓.
이건 풀어줘야지, 이건 풀어줘야지.
나이스.
아, 살았다. 아, 오 대 오 될 뻔했네.
나 죽으면 니트 탓. <laughs>
오 대 오 될 뻔했네, 진짜. 아, 오 대 오 됐네!
아니, 이게,
에헤, 오케이!
아, 오 대 오 됐네.
아.
오.
아니, 박빙인데.
아, 내가 몸 너무 약하다.
아니, 이 게임 포트나이트보다 회전율이 좋아.
너무, 너무 무섭게 들어와.
자, 님들 승부차기입니다. 결승전이에요, 지금. 마지막 판.
A few moments later.
어, 이거 안 구해주면은 육 대 오?
아니, 어떻게 안 구해줄 수가 있냐.
<laughs> 구해줬어요.
와.
와, 이거 잠깐만, 부정행위.
꺼리, 꺼리.
이거 심판 매수 아닙니까, 솔직히? 저는 지금 누가 끌려가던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아.
아우, 저 동결. 내가 죽겠는데, 진짜?
아, 이거 빨리는 것 봐. 와, 이거 에바지, 진짜.
아, 내가 죽었다. 어, 뭐야. 저 말은?
응?
제가 안 죽었네. 뭐, 타우렌이 사망했다던데?
아니요. 호의, 호의가 된
아니야, 아니야. 아, 저, 저.
아, 호의가 됐.
둘리님이 구해줬어. 어, 육 대 육인데, 이거 가위바위보 하죠, 공평하게.
아.
있었는데.
맞아.
성현님이 먼저 보세요. 저 졸려가지고 부캐 좀 키우고 올게.
그럼 누구 빼고 누구 오는 거, 아, 누구 빼는 거예요?
저, 저, 제가 나가고.
꽃밭형이 잠깐 쉬고, 성현님 먼저 깨고, 이제 바티형 오고.
아, 오케이, 오케이. 또, 추방은 그러니까, 추방 투표로 할게요.
<laughs> 아, 역시, 역시 민주주의 국가.
개, 개쓰레기인데.
이겼다.
아, 그럼 민주주의를 해야지.
피지컬.
너무 아파.
얘 왜 이래? 얘 패턴 왜 이래?
아, 저 동결!
동결, 안 돼!
안 돼! 잡지 마! 놔줘!
안 돼, 저, 저 지금 기상기 없어, 기상기 없어.
놔줘! 아, 죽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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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음.
어?
어, 이거 딜타임인데?
이거 왜 안, 안 풀리냐?
딜타임, 딜타임, 딜타임.
아, 딜타임인데 뭐 하세요, 여러분. 죽어드렸는데. 야, 뭐야, 나 버그 걸렸어. 어, 됐다. 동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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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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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었어요.
아, 동결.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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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아, 나 잡혔다, 잡혔다, 잡혔다.
풀었으면 튀어. 회오리 던져, 이씨! 회오리 던져!
안 돼, 안 돼, 안 돼,
회오리 던져!
어, 이거, 이거.
안 돼!
잡혔는데.
안 돼!
아!
아, 체력 많이 남았네?
뚝배기.
오케이.
십육 퍼면은 충분히 깨는데.
그러니까, 깰 거긴 한데.
아,
아, 회오리 던져도 안 됐다, 와.
그래도 많이 왔네, 아까보다는.
아깝다. 하나, 둘, 셋.
아, 진짜 노센스 두 명 다 없다!
<laughs>
며칠을 했는데, 아직도. 하나 하면
아유,
미안한데,
눈치 까야지.
아유, 나이값 하세요, 나이값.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이게 커플 댄스지. 아이고.
아유.
아이고, 아이고. 또 이것도 못하고.
미안한데, 응? 저기요, 아저씨.
아?
이렇게 눈치밥 주식입니까?
<laughs> 아니, 나, 남자 네 명이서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아, 진짜.
아.
네.
우레님은 버프 못 받을 것 같은데 저희만 받죠?
뭐야?
음, 내가 못 받았는데?
<laughs> 받았는데?
뭐야, 뭐하냐?
다른 분이 못 받으셨는데?
이거 지금 쓴 버프는 웬만하면 받으시는 게 좋아요. 이게 회피 버프라서.
해피님, 제발요! 어.
아, 저는 해피님 살려주시면. <laughs> 아, 네, 해피 각하시다.
와, 뒤질 뻔했네. 아니, 스페이스바 쿨이었어, 이씨.
아니, 저걸 그냥, 저걸 그냥.
아니, 이거 끊으려면 스페이스바 써야 되는데 그게 없어.
<laughs>
<laughs> 진짜 개똥개다, 이 캐릭, 씨.
어, 어, 나는 남자답게 그냥 무시하고 쓰는 줄 알았지.
모래 개쩔보여서 스페이스바 졸라 눌렀는데.
<laughs>
<laughs> 살고 싶어가지고.
기절했어.
뭐라고요?
아, 뭐야, 뭐야, 뭐야.
<laughs> 기절했다고요? <laughs>
점프.
아, 아.
아, 디트님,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 빨리 또 코인 쓰게 생겼네, 저 아저씨.
<laughs> 아, 진짜.
나
브레스, 브레스.
성현이 지금 다급한 목소리 안 들려요? 깨고 싶어서?
<laughs>
아니, 진짜 간절한 목소린데.
이거는 좀 수레가 두 개라서 할만한데.
아니야, 사망 flag야. 그거 세우지 마. <laughs> 그러지 마.
<laughs>
괜찮아.
꼬리, 꼬리, 꼬리.
어, 어, 따,
오, 꼬리, 꼬리, 꼬리.
나 부적쿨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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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적쿨이야!
따, 따. 어, 아.
뒷점.
성현님 개피이신데? 아니, 왜 또 나냐고!
어.
수류탄 미리 까고 할게요.
수류탄 까고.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니, 씨, 나만, 왜 나만 잡아.
나 이제 수류탄 없다.
어,
뒷점, 아, 뭐야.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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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좋지 않은데?
이거 죽으면 안 된다. 죽으면 안 된다. 진짜 갑분싸다.
나왔어, 나왔어.
지금, 아, 공 날렸어요.
어.
저, 저한테
브레스
어, 이거, 브레스,
브레스요.
쏜다, 브레스 쏜다.
브레스.
오른쪽 브레스, 오른쪽 브레스.
꼬리.
진짜?
나이스!
나이스!
깼다.
<laughs> 어, 뭐야? 어, 주황색 보여!
응, 정수야.
아, 주황색 보여! 주황색!
응, 정수야.
아니야. 응, 경수야.
뻔하지.
응.
어, 카레 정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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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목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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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걸이.
아.